네, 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또 한 주 만에 청년부 예배를 통해 우리 다니엘 청년부 여러분의 얼굴을 보니 참 기쁘고 즐거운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근데 앞으로 좀 앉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고개를 돌아다 보신 그쪽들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좀 앞으로 모이면 좋겠어요. 제가 이거 올해 초부터 그렇게 앞에 앞에 앉으시다 앞에 앉으시다 했는데 오늘은 좀 앞에 앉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오랜만에 좌우 양, 아, 좌우가 양옆이죠. 좌우 앞뒤 사람과 함께 인사할까요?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 다니엘 청년부 여러분이 우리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짓습니다. 여기서 아, 나는 죄를 짓지 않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보라고 하면은 아무도 손을 들지 못할 거예요. 만약 누군가가 손을 들면은 네, 심각한 거겠죠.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 중에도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정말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아니, 조금 더 정확하게 말을 하면 예수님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다 죄를 지었더라라고 말을 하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죠. 그런데 이제 죄를 지은 사람은 어떻게 되던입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평범하게 그냥 평탄하게 그렇게 적당히 살다가 가던, 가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죄를 지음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그렇게 이 죄라는 것은 반드시 해결해야만 합니다. 인류 역사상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 정말 많은 어마어마한 양의 시도들이 있었어요. 누군가는 기부를 하기도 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있지 못한 이들에게 기부를 하고 또 더 약한 자들을 위해서 선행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면 신이 나의 이 선행을 통해, 나의 이 기부를 통해 내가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해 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정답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그러면 차라리 지배권을 얻어보자 라는 마음을 가지고 수많은 영토를 침략해서 자신의 영토를 넓히기까지 하는 사람도 나왔습니다. 힘을 키우고 자신의 세력을 키워요. 누가 봐도 정말 이 땅에서는 군림한다라는 표현이 맞는 그러한 사람도 등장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 또한 영원히 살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제사를 드림으로써 이 죄라는 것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이 제사를 드리면은 그들이 지은 죄가 해결될 것만 같은, 문제가 사라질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을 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지도상에서 지워지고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졌었습니다. 두 개의 나라로 찢어지고 찢어진 두 나라 모두 다, 다 멸망하는 그러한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어떠한 사람도 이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구원받았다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제사를 지내지도 않습니다. 회개하기만 하면 죄를 용서받는 참으로 편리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매일마다 죄를 짓습니다. 행동으로 죄를 짓고요. 생각으로 죄를 짓습니다. 심지어 주일에도 우리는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이 예배가 끝나고 나서 예배당을 나가고 교회를 나가면은 아마 한 걸음 떼는 그 순간 죄를 짓기 시작할 거예요. 아니, 어쩌면 누군가는 이 순간에 주님께 예배드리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조차도 죄를 짓는 그러한 생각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의 연약함 그리고 그 죄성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죄를 이겨낼 수 있을까요? 예배 시간에조차도 죄를 지을지 모른다는 그 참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서 살아가야 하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죄를 이겨낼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본 시편 말씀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다윗이 누구인가요? 다윗은 성경에서 말하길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마음에 맞는 자가 지은 시라면 조금은 다르지 않겠습니까? 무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존재예요. 그 사람이 시를 썼대요. 아, 그렇다면 이 시는 어쩌면 정말 큰 깨달음을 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참으로, 참으로 신기하게도 오늘 시는 자신이 죄를 지은 것으로 인해 지은 시입니다. 참회시라고도 말을 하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죄를 지었을 때 어떻게 하였는가를 함께 살펴보고, 그렇다면 우리는 죄를 지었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고 깨닫고 결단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죄를 지었다면 먼저 죄임을 알고 슬퍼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아멘.
우리는 지금 다윗의 상황을 조금 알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이 어떠한 죄를 지었다라고 명확하게 말하기는 어려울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가 지금 죄를 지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지금 자신이 지은 죄로 인해 하나님께서 분노하셨다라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어요. 살에 성한 곳이 없고 뼈에 평안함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 까닭이 무엇 때문입니까? 그가 지은 죄 때문이죠. 다윗은 이에 대해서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아멘. 현재 다윗은 이 죄로 인해 굉장히 괴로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 고통을 토로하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하나요? 죄를 지어본 적이 없어서 대답을 못하는 건가요? 아니면 죄를 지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대답을 안 하는 것인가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하나요? 그렇죠. 회개해야죠. 죄를 지으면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그런데 내가 죄를 지었음으로 인해서 괴로워하면서 회개하는 청년 계십니까? 아, 내가 오늘도 죄를 지었어. 나는 정말 못난 녀석이야 하면서 가슴을 치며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 자기 자신의 나약함에 대해 괴로워하면서 회개하는 청년 계십니까? 단언컨대 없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그래도 회개하려고 했으면 다행입니다. 세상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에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것이 무슨 말인가요? 자신이 지금 죄를 지었다는 그 사실조차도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혹은 죄에 대해서 용서를 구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결국에 이것은 이 죄를 무겁게 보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죄를 지어서 받는 심판에 대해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그뿐입니까? 그 죄를 자기 자신이 지었다는 사실 그 자체에 대해서 죄를 지어서 받는 심판뿐 아니라 내가 죄를 지었다는 이 사실 자체만으로도 그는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죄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행동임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이 다윗의 행동을 기억해야 합니다. 죄는 아, 나 죄를 지어버렸네. 아유, 회개해야겠다 하고 한다고 하고 그렇게 행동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죄로 인해서 정말 괴로워하고 슬퍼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죄로, 그 죄로 인해 우리를, 죄를 지은 우리를 가증스럽게 여기시고 그리고 싫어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과 단절되는 그 순간은 죄를 짓는 순간이에요. 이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 우리는 인지해야 합니다. 내가 죄를 지었으므로, 내가 죄를 지음으로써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끊어졌구나 라는 그것을 인지하고 그 사실을 두려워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두려워할 수 있어지면, 그러한 믿음이 생기면 내가 죄를 지었다는 그 사실이 너무나도 괴롭고 너무나도 속상한 일이 되겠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단절된 순간이 딱 한 번 있었습니다. 그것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철저하게 침묵하시고 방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십자가에 달렸다는 것은 곧 죄를 짊어졌다라는 것이기 때문이죠. 죄를 짊어진 예수님, 그것이 제 아무리, 그분이 제 아무리 여호와 하나님의 독생자, 여호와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일지라도 죄를 짊어진 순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침묵하시고 방관하십니다. 그가 죄인이기 때문이죠. 그만큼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세요. 죄에 대해서 정말 가증스럽게 여기시고 그토록 분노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친자도 아니며 오히려 죄의 자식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죄와 친밀한 우리가 죄를 짓고도 그 죄에 대해 가볍게 여기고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를 끊어버리시겠지요. 우리는 죄를 무섭게 그리고 무겁게 여겨야 합니다. 죄는 결단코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단절되는 아주 큰 문제를 가지고 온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죄를 미워해야 하고 또 죄를 지었음으로 인해서 슬퍼하고 괴로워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죄를 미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죄와 가깝게 지내지 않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가장 좋은 길은 죄로부터 멀어지는 것이고, 내가 혹여나 죄를 지었더라면 그 사실에 대해 슬퍼하고 미워함으로써 이 죄를 정말 깨끗하게 털어내고 다시금 주님께로 돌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죄로부터, 아니, 죄를 미워하고 또 죄로부터 멀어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모두 그 죄를 짓지 않는 경지에 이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더라면은, 우리가 죄를 지었다면은 보여야 하는 또 다른 모습은, 두 번째로 보일 수 있는 모습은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사람과 교제하지 않으십니다. 그 얘기는 무엇인가요? 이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 두 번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구합니다. 본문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아멘.
우리도 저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적이 있으십니까? 내가 죄를 지었을 때 아, 하나님께서 나를 진정 버리시겠구나 하고 두려워 떨면서 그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서 나아가신 그러한 기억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회개 기도를 합니다. 회개 기도를 하죠. 그 까닭이 무엇인가요? 회개 기도를 왜 하나요? 대부분의 경우는 뭔가 양심에 찔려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이죠. 안, 그냥 아 뭔가 마음이 불편하네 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회개 기도를 하는 것은 결단코 옳은 자세는 아닐 거예요. 회개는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것이 나의 진심이 될 수 있어야 하겠죠. 오늘 다윗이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하던가요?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죄인을 버리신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살면서 경험해봤거든요. 그의 장인 어른인 사울이 하나님께서 직접 택하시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죄를 해결하지 못하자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시는 모습을 그는 잘 보았습니다. 직접 택하시고 세우신 왕마저도 버려버리, 버려버리시는 것을 그는 정말 두 눈을 통해서 봐왔습니다. 삶을 통해서 그는 경험했어요. 자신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신 자신이라 할지라도, 기름을 직접 부으신 자기 자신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버리실 수 있다라는 것을 다윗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도가 진심으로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버리지 말아달라고 기도가 절로 나옵니다. 우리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니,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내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버림받는다는데 이 기도가 어떻게 안 나옵니까? 우리가 부모님께 죄를 짓기만 하더라도 아, 나의 부모님이 나를 미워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합니다. 나의 배우자가, 나의 연인이 나를 미워하면 어떡하지? 그러한 걱정을 합니다. 아니, 거기까지 갈 것도 없어요. 나의 친구만 되더라도 내가 이번에 저, 지은 이 행동으로 인해, 내가 이번에 내뱉은 이 말로 인해서 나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면 어떡하나, 그러한 걱정 우리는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왜 유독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신다라는 걱정을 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다는데 그것에 대해서 걱정이 안 됩니까? 손에 아무것도 안 잡혀야 정상이죠. 이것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이 들지 않는 것은 사실 어쩌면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도 믿지 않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다니엘 청년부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이 사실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과는 절대 상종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에 죄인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해요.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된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죄를 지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 마음을 잊지 맙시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기를 정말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해야 하는 행동은 아, 내가 또 죄를 지었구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마음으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버리고 떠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정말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 저는 우리 한국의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이것에 대해 너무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할 줄 아는 우리 다니엘 청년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죄를 지을 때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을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는 이것이 죄라는 것을 알고 그 죄를 미워할 수 있어야 하고 죄를 지은 나를 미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본인이 죄를 짓는 그 모습에 대해 슬퍼하고 미워할 수 있어야 해요. 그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마음을 깨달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죄를 용서하실 수 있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오직 주님만이 이 죄를 해결하실 수 있어요. 그렇게 우리에는 죄를 지었다면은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결국에 무슨 말인가요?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았다면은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겠지요. 죄를 지었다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결국에 그때에도 하나님께로 나아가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숨거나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 죄에 대해서 고백하고 주님의 용서하심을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간에 멈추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죄 속에 있던 죄가 아니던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매일 기도하고 매일 찬양하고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이야기이지요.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이번 한 주가 그러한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 잘 알고 헤아리고 하나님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결단하고 다짐하고 노력하는 그러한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살아도 죄를 지을 수 있죠. 그러나 죄를 지었다면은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는 이 죄를 지은 나를 미워하고 죄를 미워하고 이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정말 진심으로 나아가서 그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다니엘 청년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금 용서해 주시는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다시 자녀로 받아주시는 그 사랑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은혜가 충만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으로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우리 다니엘 청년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